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박바가지 여러 개를 이렇게 바닥에 깔아놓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보여지는 이 박바가지들은 강원도 홍천에서 재배한 박을 타서 삶은 후 속을 다 긁어내서 자연 건조를 여러 날 한 후에 만들어진 바가지들입니다. 어떤 것은 큰 것도 있고 어떤 것은 중간 크기가 있는가 하면 어떤 것은 작은 크기의 박바가지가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게 되면 얼룩이 있는 것도 있고 깨끗하지 못하지만 그래도 형태가 갖춰진 것이 있고 또 어떤 것은 깨끗한 건데 또 작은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것은 자연적으로 표면에 표시가 된 것인데요. 이렇게 보면 점배기도 있습니다. 또 얼룩도 있고 또 어떤 것은 색깔이 이렇게 좋지 못하지만 크기는 큰 바가지가 있습니다. 또 어떤 것은 마음에 들지만은 너무 작아서 규격이 좀 컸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져보는 그런 바가지도 있고 또 꼭지가 이쁘지만은 그렇게 예쁘지 않은 것도 있습니다. 그런대로 또 잘생긴 바가지도 이렇게 있고 하여튼 바가지는 여러 가지 이렇게 깔아져 있습니다. 오늘은 박바가지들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박바가지를 보시고 마음에 드는 바가지 형태가 선택이 되게 되면은 이 종이의 빨간색 기호와 숫자를 확인하시고 저한테 연락을 주시게 되면은 상품을 확인하고 설명을 드린 후에 포장하기 전에 사진을 찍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린 다음에 택배 발송을 해드리게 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박바가지 여러 개를 보여드렸습니다. 여기는 여러분들께서 박바가지들을 주문하시게 되면 포장을 해서 보내드리는 강원도 홍천의 esinsun 농장입니다. 이렇게 박바가지 설명을 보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